신기한 종이접기. 오늘은 화려한 깃털이 있는 앵무새를 함께 접어볼까요? 앵무새 접기 준비물: 양면 색종이 한 장, 그리고 눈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. 오늘은 화려한 패턴이 있는 양면 색종이를 준비했어요. 깃털을 표현해줄 패턴을 뒤로 놓고 시작할게요. 먼저 반으로 접어 큰 세모를 만들어요. 펼치고 중심선이 세로로 가도록 놓고 양쪽을 긴 세모로 중심선에 맞춰 잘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뒤집어요. 위쪽을 아래로 접어 내려주세요. 그런 다음 다시 뒤집어주세요. 양 모서리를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양쪽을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. 방금 접은 양쪽을 펼치고 바깥쪽도 펼쳐주세요. 흰 선을 안쪽으로 먼저 접어주고 다시 보이는 흰 선에 맞춰 접고 바깥쪽을 눌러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요. 먼저 흰 선을 안쪽으로 접고 다시 보이는 선을 접으면서 바깥쪽을 눌러 접어주세요. 위쪽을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아래로 나온 양 끝을 위로 접어줄 거예요. 이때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옆쪽을 보면서 동일한 위치에 맞춰 일자로 잘 접어주세요.
아래쪽을 위로 접어줄 거예요. 접은 후 일 센티미터 정도 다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반으로 접어요. 앵무새의 몸통이 나왔어요. 이 모서리를 접어 부리를 만들어줄 거예요. 대각선으로 접어 내려주고 다시 펼쳐서 안쪽으로 눌러서 접어주세요. 짜잔! 앵무새 완성이에요. 여기서 눈 스티커 준비! 이쪽 먼저 붙여주고 반대쪽도 붙여주면 짜자잔! 알록달록 화려한 앵무새 완성이에요. 내셔널 디스커버리 키즈 새 책에는 오색 청해 앵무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. 알록달록한 색종이로 앵무새도 접고 내셔널 디스커버리 빅북과 함께 공부해요.